네, 안녕하세요. 마스터 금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덱은 폐기덱인데요. 초반을 최대한 잘 버텨주고 후반까지 끌고 가면 거의 무조건 이기는 그런 덱이죠. 이번 패치로 어그로덱의 힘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후반 강한 덱인 폐기덱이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덱 구성은 이와 같은데요. 폐기덱의 승리 플랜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파도의 공포를 사용해서 열심히 바다 괴물로 나가서 때려 죽이는 거죠. 공포 효과를 받고 때려 죽인다. 이게 첫 번째 승리 플랜이고,
집행자.
두 번째 승리 플랜은 마오카이의 레벨업입니다. 2렙 마오카이가 카드를 다 태워주면 네 턴만 버티면 제가 무조건 이기게 되죠. 그래서 마오카이를 가지고 카드를 태워서 탈진시켜서 게임을 이긴다.
영원한 삶을
이게 두 번째 승리 플랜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새 생명이 싹튼다.
운영할 때 꿀팁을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투하가 한 번에 4장을 폐기시키는 꿀카드죠. 마나가 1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낚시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폐기를 안 시키고 있다가 어떤 주문카드가 나오면 딱 투하 카드를 내면서 폐기시켜서 그 약자도태나 검투 같은 카드들을 씹거나 혹은 슈팅 카드를 맞을 때 투하를 써서 살려버리는 그런 낚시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더 아래로. 모두 빠져 죽어.
특이한 점이 있다면 영혼 감옥을 사용한다는 거죠. 영혼 감옥이 좋은 게 새로운 어그로덱 강자인 징크스 덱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징크스를 잘라주거나 아니면 와작와작펑, 임시방편 같은 이상한 친구들이 한꺼번에 막 몰려 나오거든요. 그런 친구들 한 번에 잘라주기 너무 좋고요. 요즘 또 자주 보이는 애주아니덱 상대로도 상당히, 상당히 괜찮습니다. 애쉬가 나오자마자 잘라주는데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르마 덱 같은 경우에는 특히 9라운드에 마나를 4 남겨놓으면 너 착취의 소나기 못 쓰잖아 하면서 카르마를 그냥 냅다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카르마도 끊어줄 수 있고, 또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이지 나왔을 때 바로 써주면 좋습니다. 마나를 1 손해보는 것 같지만 이지는 키 카드이기 때문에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 덱은 다른 것보다 초반을 버텨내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용병도 사용을 하고요. 심해의 괴수도 사용을 하죠. 그리고 노틸러스는 딱 한 장만 넣었습니다. 초반을 잘 버텨내기 위해서 초반 카드들을 많이 넣느라고 그렇게 된 거죠. 어렴풋한 광경도 두 장 들어가 있는데 보통 두꺼비에 많이 사용합니다. 두꺼비를 보통 잘 안 잡아주거든요. 그럼 바로 플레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랄랄랄랄랄라.
네, 이번 상대는 징크스 드리븐 덱이네요. 마오카이를 초반부터 내서 좀 버텨보겠다, 이런 건 좀 욕심인 것 같은데 들고 갈까? 그래도 욕심 좀 부려보겠습니다. 유닛 하나 있는데 욕심 부려볼만 하죠. 투하는 상당히 빨리 시키네요.
쓰레기 찾자, 쓰레기 먹자.
마오카이 하나 버릴걸. 그럴 수 있지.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자원불황 당연히 나와야죠. 쓰레기 수거권 나쁘지 않군요.
나만 믿고 맡기라고. 바다의 쓰레기는 전부 내 거.
연회 같은 걸 생각해서 투기장 중계자는 안 나올 겁니다. 자원도 안 나와? 이건 좀 의외인데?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한다.
아하, 이건 초반 버티기가 상당히 힘든데요. 이러면 마나 타는 거 아까우니까 투하 한번 써주고 패스하겠습니다.
파티를 시작하지.
아이고, 드레이븐.
내가 특별히 아끼는 검투사 드레이븐, 잘 지냈나?
상당히 어려운데. 징크스만 나오지 마라.
깨질 마련이야.
와, 징크스다. 이거 어떻게 하지?
건물이나 사람들처럼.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말하면 무섭지.
이 아픈 친구들 막아줘야겠죠?
생선대가리야, 가자. 히로 히로.
오, 징크스만 막을까요? 징크스만 막겠습니다. 4딜만 막고 5딜 정도는 맞아주죠. 좋지 않은데.
바꿔치기다.
눈 내고 침몰 당장 합시다.
그만 쳐다봐. 그래, 고마워.
저런 카드가 초반 핸드에 있어야 돼. 근데 침몰은 정말 빠르게 됐죠. 5라운드에 벌써 침몰했습니다. 투하 쓰면요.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어우야, 널 보니 팍팍 터뜨리던 옛날 생각나네.
와, 예지력 굉장한걸. 투하 쓰고 중계자 잡아주겠습니다. 마오카이 레벨업도 은근히 빨라요. 한 두 턴만 빈산 상태 되지 않고 막아내면 할만할 것 같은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다리다 지쳤다.
신비한 화살 짤 거 나쁘지 않아요. 오, 착취의 소나기 개꿀. 이런 걸 원했죠. 어우, 진짜 숨통이 탁 트인다 그냥 진짜.
내 맘대로.
숨통이 그냥 팍 트입니다 진짜.
좀 나서진 않는데.
후.
꺼져라. 얼마든지 기다려주마.
이거 한번 이렇게 막아볼까요? 요렇게로 막아보겠습니다. 뭐 죽어도 뭐 어쩔 수 없죠. 수혈은 안 쓰기 때문에 징크스는 죽을 거고, 형제 같은 거 나와서 지면의 눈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주문이 나오나. 무장하라? 잠깐만. 이건 살짝 생각을 못 해봤는데. 야, 무장하라? 굉장한 친구인데? 연애 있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연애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고. 형제만 안 났으면 좋겠다. 아이고, 뭐 정리를 좀 세게 당하긴 했는데, 정리 세게 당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쁜가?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아, 나쁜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일단 마오카이가 레벨업을 하니까 그건 좀 좋네요.
우리의 숲을 보호하라.
다음 라운드에 마오카이 레벨업하죠.
이렇게
아니네. 이번 라운드에 렙업하네.
더 강하게.
계산 실수인데 기분 좋은 계산 실수죠. 타임 어택 들어갔습니다. 저 친구. 남은 턴은 4턴. 이 친구는 아마도 마지막 징크스.
이걸 보이지? 네가 좋다는 뜻이야.
아이고, 마오카이 렙업 하자마자 가버렸네. 우, 어떻게 버텨내지 이거? 아, 자울치 사냥꾼 가봅시다. 마오카이도 내죠. 심해 포식자 상당히 좋은데요. 무조건이죠. 무조건 선제 공격 일단 한 마리 잡아야 돼요. 도끼 만들어주기 싫으니까, 또 징크스 레벨업 가능성이 있으니까 징크스 먼저 끊어주도록 합시다. 제발. 아, 이거 살 수 있나? 얘가 이거 끌어가고.
바닥 조심해.
뭐지? 이건 라운드 시작인데. 아, 일단 뭐 낼 수 있는 건 내야죠.
썩은 내가 진동하는군.
죽을 수도 있겠네요. 얘가 이거 끌어가고 나머지가 공격 다 나오면 하나는 맞고 8, 11 데미지.
이렇게 새 생명이 싹튼다.
아니지.
슬슬 동안 기회를 주지.
착취의 소나기 제발. 쇠약의 포역, 착취의 소나기. 영혼 감옥. 오, 다행이다.
이 분노를 정화하리라.
해볼만 했는데 내 생각에는. 최대한 많이 후드려 팬 다음에 다음 턴에 신난다 같은 거 뽑았으면 됐는데. 아, 남은 카드가 없었나? 뭐 어쨌든 무사히 잘 이겼습니다. 폐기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라라라라라.
네, 이번 상대는 애주아니 덱입니다. 애주아니 덱 상대로는 연회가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트리파르 병상가 5일짜리 그거 하나인데, 아, 연회가 의미가 있나? 연회 그래도 들고 가죠.
쓰레쉬를 손에 들고 가는 스타트 나쁘진 않아요. 전조의 맷 1턴에 나온 거 매우 나빠요. 매우 매우 나빠요. 답이 없다 이건. 이 친구는 공격력 5짜리들 막아줄 때 쓸 거기 때문에 전조의 맷 따위와 교환하지 않겠습니다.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부족의 영토를 지키자.
바바로사 모초 절대 안 죽입니다. 죽이면 전조의 맷 버프받은 유닛들이 나오겠죠. 차라리 2데미지 먹는 게 훨씬 쌉니다. 죽은 꽃 방랑자 때마침 잘 나와줬네요.
두 눈은 횃불처럼 이글거렸다고!
안 뽑아줘도 알아서 잘 뽑으시네요. 마나 타는 게 아까우니까 투하 쓰고 턴 넘기겠습니다. 초반 카드들 많이 탔네. 이제 슬슬 초반에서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는 타이밍이죠. 5라운드면 나쁘지 않아요. 투하 한 장 더.
전쟁의 어머니가 우리를 하나로 이끌 것이다.
아, 이거 스래시 내놓으면 약자도태 맞을까봐 좀 무섭긴 한데 질러야 됩니다. 뭐 있을까봐 안 내기 시작하면 낼 수 있는 게 없어요.
다들 위험하다니까!
그렇죠?
아바로사의 이름으로.
세게 앉아!
두 마리가 죽는 거고, 침몰까지 6장 남았는데 이거 죽고 내면, 투하까지 내면 침몰하네요. 좋아요. 이대로 갑시다. 굳이 얼음폭탄 공격 안 써줘도 침몰하니까 이대로 넘기겠습니다. 혹시 심연의 눈에다가 약자도태 써주면 투하시키는 그런 낚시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도 할 수 있는데 못하게 됐네요.
이리 나와 놀아보지. 그래, 바로 너야.
지금 3D를 더 꽂아 넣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한번 낚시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약자도태 나와라. 약자도태 진짜 쓰고 싶다. 여기다가. 너는 약자도태를 쓰기 원한다. 매서운 바람? 이건 좀 생각을 못했는데. 어쨌거나 투하 쓰면 공격력 올라가기 때문에 카드 다시 뽑아줍니다. 좋아요.
영혼 감옥 절대 쓸 일 없죠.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아, 체력이 4라서 애쉬한테도 쓸 수가 없어요. 대장감옥도 나왔기 때문에. 응? 영혼 감옥의 연회? 저 동상 진짜 싫어하거든요. 애쉬 한번 바로 잘라보겠습니다. 유닛이 3마리가 더 죽어야 돼. 아이고, 저 근데 뭐 기다리기 좀 애매했어요.
잠깐이면 돼.
아이고, 트리파르 병사? 쓰레쉬 죽겠네. 너무 아쉽다.
반사 덤벼라!
아, 저거 기다릴걸.
아바라사인들이여 단결하라!
3코스트 남아가지고 그냥 공격 오고 더 안 때릴 줄 알았는데. 카드 수급이나 좀 해보죠. 마오카이 렙업 매우 가까워요. 빠른 마오카이 뽑기를 위해 투하를 미리 쓰는 판단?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빠른 마오카이 찾기 및 노틸러스 찾기를 위해서 투하 써줬습니다. 남은 카드가 얼마 없기 때문에 마오카이 나올 확률이 정말 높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또 없죠. 어린 반푸너치도 없어요. 죽음꽃 내고, 아이고, 이제 남은 4장의 카드는 마오카이 3장과 노틸러스 1장입니다. 마오카이 뽑으면 좋겠다. 심연의 눈이. 잘 부러진 철 없었으면 좋겠다. 와, 일단 파론 대위 상당히 무서운데요. 뭐 어쨌든 간에 일단 카드 뽑고 봅시다. 제발 마오카이. 제발 마오카이.
Nope.
노틸러스.
얼음풍탕 광역 쓰면 100% 마오카이 뽑긴 하는데 굳이 굳이 그러지 않겠습니다. 최대한 필드 전개하려고 용병 내겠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돈을 벌지.
남은 3장 다 마오카이기 때문에 100% 확률로 마오카이 뽑죠. 노틸러스랑 마오카이랑 같이 못 내기 때문에
오늘 우린 하나 되어 싸운다.
좀 애매한 점이 있어요.
오, 좀 하는데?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중요한 건 이제 노틸을 먼저 뽑냐 마오카이를 먼저 뽑냐인데,
이런.
지금 노틸 내봤자 어차피 마오카이 또 나오죠? 아니구나. 노틸 내면 마오카이가 안 나올 수도 있구나. 그럼 마오카이를 내봤자 마오카이가 또 나오겠죠. 그럼 노틸 내는 게 맞는 선택인 것 같아요. 노틸러스 내서
물이 차오른다.
되게 이제 마오카이 말고 다른 카드 좀 넣읍시다.
어둠을 들여다보라.
왜냐면 마오카이는 한 번 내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거 스킬은 뭐 구데기죠. 절대 쓸 일 없으니까. 특히나 침몰한 다음엔 절대 쓸 일이 없으니까 마오카이 안 뽑기 위해서 노틸러스 먼저 냈습니다. 쌀. 괜찮아요. 체력 회복 카드가 있기 때문에. 미리 써놓을까? 아, 근데 쓸 때가 마땅치가 않아요. 아, 파도의 공포? 파도의 공포도 상당히 좋은데? 4, 4, 5. 이거 3장 쓸 수 있거든요. 일단은 잘 모르겠을 땐 트리파르 병사 내기 전에 마오카이 냅시다.
내가 숲이다.
마오카이 내놓으면 이거 트리파르 병사 쓸 수가 없죠. 경비병 때문에 트리파르 병사 공격력 5 해서 3장 뽑으면
이 정물은 내가 돌보지.
제가 착취의 소나기로 아보로사 붙여 뽑으면 다음 턴 시작하면서 죽죠. 아이고, 세주아니 이건 좀 무서운데? 약자 도태 나올까봐.
난 혹한의 추위에서
약자 도태는 아니네요. 약자 도태가 있었으면 노틸러스를 때렸겠지. 검투나 약자 도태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럼 바다 괴물
바다가 깨어났다.
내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진 않은데 좋다고 합시다. 아, 얼어버리는구나, 학살에. 세주아니가 렙업을 해가지고. 와, 대박인데? 상상도 못했던 연계기. 8 데미지 이걸로 막아주고, 이거는 이걸로 막아주고. 하, 일단은 안 죽는데 넘어갑시다. 묘목도 뽑으니까 안 죽어요. 전조의 매만 맞겠죠. 킬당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새 생명이 싹튼다. 마을을 지켜내자.
학살을 안 쓰고 달려온다?
깃발을 앞세우고 전진하리라. 끝장내라.
이러면 전조의 매가 맨 앞에 있으면 또 막아줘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숲을 더럽히다니. 난 쉬지 않아.
하하. 전조의 매에다가 착취의 소나기를 써버리는 판단? 어떨까요? 혹한의 분노가 있으려나? 설마 혹시? 혹한의 분노 있으면 안 되는데.
얼마든지 기다려주마.
그러면 혹한의 분노의 학살 딜에 죽지 않나요? 9딜이니까. 없었고. 와, 완전 다행이다. 이거 진짜 완전 대박 큰일 날 뻔했는데. 잘 막았어요. 이 정도면 준수하게 잘 막았다. 어렴풋한 광경 묘목을 쓰고 싶긴 했는데 다음 턴에 써도 되죠.
깃발 아래 단결하라.
전조의 매랑 다를 바가 없네요. 카드가 두 장밖에 없어가지고.
전쟁의 어머니가 우리를 하나로 이끌 것이다. 반성하라. 잎을 피울 자리는 넘보지 마라.
심해의 포식자 상당히 좋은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찰이 머지않았다.
카드가 한 장 남으셨죠? 다음 공격턴만 막으면 돼요. 이번 공격을 막기도 힘드실 겁니다.
모두 정렬.
이러면 끝나지 않나? 아, 포기를 하셨네요.
이 분도를 정화하리라.
네, 폐기덱 애주아니덱 상대로 잘 했죠. 애주아니덱이 검투를 폐기덱에는 잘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각도가 잘 안 나와서 상당히 괜찮습니다. 폐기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뛰어난 전략은 바로.
금비를 보는 거죠.